아?
네.
프롬프트 지니가 자동으로 번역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나는 번역 필요 없으니까 안 하려고 보니까 이 방, 어, 누가 배, 배움은 무엇인가요?
네.
누구를 가르치는 것인가요? 이렇게 하면 영어로 돼. 뒤에. 응,
지금 누구를 가르치는 것인가요? 지금 질문을 했고, 얘가 지금 영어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아랫부분은 한글로 나올 텐데.
응, 한글로 나와. 왜 이게 상관이 없는 거면 그냥 쓰는데 저번에 내가 이 책 제목 작성법 해가지고서는 할 때는 그냥 한글로만 나왔었거든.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영문으로 번역이 한번, 그러니까 영문으로 한번 나오고, 얘가 시간이 좀 지나면 밑에 한글로 또 번역돼서 나오잖아요.
응, 응, 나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그러면 뭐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어, 어. 요거는 이렇게 다 했거든. 이거 다 영어로 돼 있어. 내가 어저껜가 그때 한 거는. 근데 오늘 뭔가가 하나 떴어.
네.
무슨 오류? 프롬프트 뭐가 오류가 난다고 그래서.
아, 프롬프트 지니라고 해가지고
어,
여기 보면 잠시만요.
네.
여기 자동 번역 Alt T라고 있잖아요.
응, 네.
이거 그냥 영문이 편하세요. 한글로 나와야 되잖아요.
어, 난 한글이 편해.
그잖아요.
응.
그러니까 어 지금
이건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이렇게 나왔다니까 한글로 써도.
그렇지. 맨 위에 Teaching Basic은 그렇게 나왔고,
응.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한글로만 했어.
네.
응.
그 아까 지금 저한테 보여주신 게 어느
이거 지금 이거 아까 영어 한글로 한 거?
아, 여기 책 제목 작성법.
응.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오늘 지금 다른 분하고도 제가 서울에 다른 분한테 정보를 하나 좀 드렸는데
응, 응,
접속자가 좀 많이 밀리니까 접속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저쪽 서버에서 그러니까 지금 연결되는 서버가 지금 이거 쓰려면 오픈 AI는 별 문제가 없는데 거기 연동된 지금 프롬프트 지니가 조금 그 동작이 좀 늦나 봐요.
응, 네, 응, 응, 응. 어, 그래서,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영문 번역 자체도 지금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지금요.
응, 응, 응,
원래 이렇게 시간이 많이 안 걸렸었거든.
응,
그러니까 어쨌든 최근에 사람들이 이쪽에 관심이 많고 그쪽이 막 몰리게 되면 delay 현상이 좀 발생될 수 있어요.
응. 그, 이 영어 굳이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이거를, 영어를, 이거를, 어,
근데 아니 근데 대표님 뭐냐면 여기 처음에 영문이 나오잖아요.
응.
이게 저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아, 아, 가만있어 봐. 일단은 요렇게 해놓고 한번 해볼까, 그럼? 어, 그러면, 아, 자동 번역기를 끼니까, 끄니까는 저기네. 한글로 나오네.
그쵸?
응.
예.
아, 이제 알았다, 뭔지.
근데 저도 지금 이 그 챗 GPT에 대해서 그 유튜브에 있는 것들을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어, 응,
저도 학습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 보니까 이 만든 회사가 지금 미국 쪽이잖아요.
응, 응, 네,
영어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질문했을 때 우리는 한글로 해서 질문하면 한글로 표시가 되면은 좋긴 하지 않습니까?
응, 네,
근데 영어로 해석돼서 나오는 거하고 한글로 해석돼서 나오는 거하고 약간 차이가 좀 많이 발생이 될 수 있대요.
응,
그러니까 갭이 생긴다는 얘기지.
어, 어,
이 텍스트 자체를 이거를 정보를 전부 다 수집하는 데가 오픈 AI라는 회사고, 오픈 AI는 물론 한국어를 지원을 하긴 하지만 영문 해석이 더 정확하다는 얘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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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영문 해석이 나오는 거를 보고 이거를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자동 번역 있잖아요. 이거를 해놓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얘네들이 여기서 해석을 이렇게 해주는 것도 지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영문 그러니까 다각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영어로 영어로 우리가 질문을 못 하니까 어쨌든 영어로 질문하기는 힘들잖아요.
응, 응, 응,
영어로 질문하기는 힘든데 한국어로 질문을 하고 영어로 나온 거를 구글 번역기나 속도가 또 달라졌네.
응, 응,
구글 번역기나 이제 구글 그러니까 두 가지 구글 번역기를 참고하는 방법, 그다음에 얘가 해석해서 이 프롬프트 네, 프롬프트 지니가 해석해주는 방법 요거를 같이 참고를 하면서 좀 학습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응. 밑에 다른 방법. 응, 응. 어, 아, 잠깐만.
네.
아까 공개 학습, 여기 위에 거랑 한번 보려고. 아, 좀 다르네. 영어로 해석해 놓은 거하고.
근데요, 대표님 뭐가 있냐면 여기다 질문을 할 때 여기다 질문할 때 우리가 이제 그동안 배웠던 방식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사실 이것도 긴 문장이잖아요, 지금요.
어, 훨씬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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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질문하는 게 더 좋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음. 이 내가 이 책 제목 작성법 이거 한번 보면 이렇게 했어요.
근데 네,
이거를 이제 구체화하면서 지금 계속 들어가니까 책 제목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네,
이렇게 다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그럼 목차는? 그러니까 목차가 이렇게 나왔어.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 구성은, 여기 책의 구성을 파악한다 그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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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책의 구성을 어떻게 파악하냐? 여기 책을, 여기 파악합니다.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파트, 챕터, 섹션을 어떻게 나눠야 되나요? 그랬더니 그거에 대해서 또 설명했어.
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세분화된 챕터라고 얘기했으니까 세분화된 챕터에서 구성해야 할 법칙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또 나왔어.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섹션이라는 말이 나와서 그런 섹션을 구성하는 법칙이 있나요? 그러니까 섹션 구성 법칙이 나왔어.
네,
그러면 섹션에 적절한 문장 구조와 길이를 사용하려면 어떤 구조를 사용하나요? 그랬더니 나왔어.
네,
뭐 정확하고 간결한 문장 사용하래.
네,
그러면 정확하고 간결한 문장 구조는 어떤 것인가요? 이렇게 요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어떻게 해놨냐면 지금 여기다 옮겼어.
네. 아, <laughs>
얘를. 쟤를 여기다 옮겨서
네,
아, 이거 옮기는데 아주 죽는 줄 알았어. 나 그때 배운 거 같은데 잊어버려가지고
네,
여기다 이제 여기 위에 이렇게 해놓고서는 그 위에 거를 갖다가 한 챕터별로 책 제목 잡는 거부터 목차 잡는 거 이렇게 해서 거기에 있는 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구성, 그 다음에 챕터, 그 다음에 섹션의 적절한 문장 길이 뭐 이렇게 해서 정확한 간결한 문 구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진술어 주어 뭐 이런 거를 쭉 여기다 붙였어요.
음, 네네. 아, 수고하셨네.
응, 응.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네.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책을 뭘 쓸 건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빨간 걸로 내가 이렇게 쓰고 있어 지금.
아,
응. 이렇게 쓰니까는 조금 구체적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랬을 때 <laughs> 나는 이제 내가 저번에도 한번 물어봤어.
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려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
네,
그래가지고 여기다 뭐 어쩌고 저쩌고 했어.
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엔터를 쳤어.
네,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여기 옆으로 가려고 그러면 일로 가려고 그러면 옆 밑으로 달리니까 얘를 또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또 해서 이렇게 하고 했단 말이야.
네, 네.
이거.
근데, 오케이.
응, 응.
이해했고요. 일단은 거기 있는 그 질문했던 내용들을 일단 이쪽에 싹 옮기세요. 옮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옮긴 거야.
예.
다 옮겼어.
그러니까 그 F6 기억나세요? 자동 붙여넣기?
응,
그걸 활용하시든 아니면은 그냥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든 일단은 이쪽으로 싹 가져오는 게 중요해요.
응, 응. 가져와서, 가져오니까 여기서 밑으로 쭉 붙었잖아.
네. 네.
그거를 이제 이렇게 옆으로 옮긴 거예요. 이렇게.
음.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그거를 조금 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그 맵 방향을 바꿔야 되는 건지 그거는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
챕터별로. 응, 응. 어, 그래. 몇 방향 바꿔주는 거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네.
왜 그러냐면 이거 하다가 보니까, 어, 이렇게 얘에서도 바꿔야 될 것 같더라고, 맵을.
그러니까. 네.
얘 밑으로 얘가 가면 좋겠고, 얘 밑으로 얘가 가면 좋겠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여기에다 이렇게 다 같이 쓰지 말고 어떤 방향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작성하고 있는 거거든.
그쵸. 그게 필요하죠, 사실은.
어, 그게 필요한 거.
예. 그 시간대를 알려주세요. 미리 언제가 괜찮은지.
어,
날짜하고 시간대를 미리 알려주시면 그 시간을 맞춰서 제가 저 그동안도 해왔지만 원격으로 제가 해드릴 거고, 예, 봐드릴 테니까.
응, 네. 그래요. 응.
예, 일단은 어쨌든 맵에다가 여기 맵에다가 다
그래서, 어,
갖다 놓고 일단은 뭐 드래그 하든 저기라든 텍스트가 일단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응, 네, 네.
텍스트가 예, 좋아요.
그렇게 했다 했어. 너무 좋아. 좋기만 해. 어? 그거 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그래, 그럼 내가 이거, 이제 키워드, 제목은 이제 키워드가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러면 내가 이 책을 왜 쓰고 있는 건가? 나의 키워드는 뭔가? 지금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그냥 책 적는 거야. 그냥 생각날 때마다.
그러세요. 예.
어. 그래서 요 밑에 얘가 들어가고, 요 밑에 뭐 얘가 들어가고, 이런 방식 요거 좀 한번 다음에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내가, 응,
혹시
응.
오늘 저녁은 시간이 괜찮으세요?
오늘 저녁은 내가 7시서부터 10시, 10시까지는 안 되고,
네. 내일은?
응. 내일은, 어, 저기지. 상담이 5시, 6시에 끝나니까,
아, 6시에 끝나신다고요?
상담이 내일 6시에 끝나니까 6시 이후로는 괜찮아요.
그럼 6시, 내일 6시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그러세요.
네.
감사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네.
네.